자, 일단 프린트부터 같이 한번 좀 볼게요. 자, 프린트에서 질문할 거 번호 좀 얘기해라.
사 번, 사 번,
응? 빨리 얘기해줘, 얘들아.
그래서 다 클 수 있을 것 같은데.
윤성이 얘기 안 해?
칠 번이요.
십일 번이요. 팔 번.
됐어요. 갑니다. 자, 사 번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A가 뭐보다 작대요? 삼보다 작고, 이때 얘를 만족시키는 가장 큰 정수 X값을 구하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얘를 만족시키는 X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해를 구해라는 얘기거든. 해를 구해야 되겠지? X 어느 쪽으로? 앞으로. X 앞으로 쪽으로 나갔어. 숫자는 오른쪽으로 여기까지. 근데 X가 몇 덩어리 있어? 두 덩어리 있지, 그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묶어야 되지? 그 다음 A 빼기 삼으로 어떻게 해야 돼? 나눠야 되는 거지. 얘 양수가 음수가?
음수요.
음수지? 음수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어떻게 된다? 바뀐다. A 마이너스 삼은 밑으로 가겠다. 둘 다 문자일 때는 뭐가 처리 가능하다? 약분 처리가 가능하다. 약분 처리하면 얼마야? 이. 그럼 X는 이보다 작지? 됐지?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정수들 중에 가장 큰 거는 누굴까? 일이겠지, 그지? 그 다음 칠 번 보도록 할게요. 자, 밑줄 쳐라. 우리 저번 시간에 한 거죠. 밑줄 쳐라. 해 중에 가장 작은 수 삼. 해 중에 가장 작은 수 삼. 저번 시간에 내가 뭘 예를 들어서 이걸 했었어요? 예를 들어서 했었잖아. 키를 예를 들어서 썼잖아요. 키를.
I
가장 작은 놈이 삼이야. 됐어. 이걸 가지고 부등식으로 표현할 수 있잖아. 어떻게 해야 돼? 가장 작은 놈이 삼이라니까? 부등식으로 표현하면 X는
X는 삼보다 크거나.
삼보다 크거나 같다. 제일 작은 놈이 뭐라니까? 삼이라니까. 윤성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네.
윤성아, 칠 번. 가장 작은 수가 삼이래.
네.
맞아, 육 번. 가장 큰 수가 삼이래. 부등식으로 표현하면.
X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음, 가장 큰 수가 삼이지. 자, 우리 지금 몇 번 하고 있어? 칠 번 하고 있지. 죄송합니다. 칠 번. 가장 작은 수가 삼이죠. 됐죠? 가장 작은 수가 삼이죠. 가장 작은 놈이 삼이야. 그럼 부등식 어떻게 표현해야 돼? 삼보다?
크거나
그렇지. 크거나 같다. 자, 그래서 칠 번 어디에다가 해 중에 가장 작은 수 삼 밑줄 치시고 거기 밑에다가 딱 요걸 적는 순간 우리는 뭘 알고 있는 상황이야? 해를 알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떻게 풀어야 돼? 방정식으로 해서 문제 풀면 되는 거죠. 됐어? 자, 팔 번 문제도 똑같아요. 자, 밑줄 쳐라. 어디다 밑줄 쳐야 되겠노? 해 중에 가장 작은 수가 B래요. 가장 작은 놈이 B래요. B보다 어떻게 된다? 크거나 같다. 요때 요 부등식만 딱 적는 순간 어떻게 되면 돼? 눈으로 해서 문제 풀면 되지?
네.
이 방정식의 해가 뭐란 얘기야? X는 B란 얘기인 거야. 이해됐니? 자, 얘들아, 앞에 봐. 자, 이 B를 어떻게 해야 돼? 대입해야 되는 상황이지.
네.
그럼 여기다 대입하면 어떤 문자, 어떤 문자가 있어?
A.
A라는 문자도 있고 무슨 문자도 있어? B라는 문자도 있지. 이거 A값, B값이 나올까?
아니요.
왜 안 나와? 자, 문자를 두 개를 모를 때는 식이 몇 개 있어야 돼? 두 개 있어야지만 답을 구할 수 있어. 자, 그럼 이 문제 A값, B값을 따로따로 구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문제 봐. 육 에이 마이너스 B값을 구하래. 그런데 그럼 여기 이 상태에서 육 에이 마이너스 삼, 육 에이 마이너스 B가 무조건 나오는 형태인 거야. 한번 넣어볼게. 얘 어디다 넣어야 돼? B를. A에다 넣어야 돼? X에다 넣어야 돼?
X.
X에다 넣어야 되고 분수랑 소수랑 같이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 소수를 분수로 고쳐야 될 거 아니야. 됐지? 백분의 백이십오지? 이십오로 약분하면 몇 분의 몇이야? 사분의 오야. 자, 이 상태로 대입해도 되지만 사분의가 좀 거지 같아서 양변에 사를 곱할게요. 이 상태로 B를 대입하게 되면 삼 비 마이너스 팔은 오 비 마이너스 십이. 자, 우리 어떻게 배웠어? 문자는 어디로? 앞으로. 숫자는 어디로? 뒤로. 이렇게 배웠지? 다 앞으로 보낼게. 십이 에이 얘 보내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오 비니까 마이너스 이 비는 숫자 어느 쪽으로? 오른쪽으로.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야? 육 에이 마이너스 비를 구하는 거지. 열라 닮았지? 몇 배 시키면 얘가 나오는데 두 배 시키면 얘 나오니까 나누기 이 해주면 답이겠지. 됐어?
저번 시간에 똑같은 거 했어요. 그죠? 쌤, 이게 있잖아. 너희 쎈b 하고 있잖아, 지금. 쎈b 변형 문제야, 얘들아. 다음 시간에도 또 칠 거야. 자, 오늘은 그냥 보내드리는데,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개판으로 치잖아? 수업 끝나고 똑같은 시험지 또 줄 거야. 똑같은 시험지 말고 숫자 바꾼 시험지. 치고 통과할 때까지 계속 시험 치고 가실 거예요. 그렇게 알고 계세요. 공부해오시란 얘기야. 정신 차리고 들으란 얘기야. 똑같은 유형 두 가지밖에 안 할 거야, 얘들아. 두 가지도 못하면 어쩌자, 어쩌자는 얘기야. 알그래? 그지? 오케이.
예.
자, 십일 번 볼게요. 십일 번 보시게 되면, 자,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음수 x가 존재하지 않는데, 양수다 음수다는 누구로 판단해? 누구로 판단해? 양수다 음수다는? 양수다 음수다의 기준이 되는 숫자는?
영.
영. 영이 들어갈까 말까 요걸 생각을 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일단 얘를 풀어야 되겠지? 이게 지금 위치 파악, 등호 파악 문제야. 됐어. A 값의, A 값을 구하래. A 값의 범위를 구하래. 문제 보세요. A 값의 범위를 구하래요. 됐죠? 이거를, 정말 누구지? 민재 같은 경우에는 이것처럼 문제를 푸는 거야. 그래서 그냥 삼 갖다 때려넣어서 풀어. 이것도 갖다 때려넣어서 막 풀더라고. 그게 아니야. 자, 일단 봐봐. 뭐부터 해야 될까, 이거? 통분 아니야. 통분 왜 해? 얼마 곱하면 돼요? 육 곱하면 되잖아요. 통분 왜 해, 이 문제. 오케이? 육을 곱하면 되잖아요. 최소 공배수. 됐지? 육을 곱하면 육 엑스. 여기다 육을 곱하면 얼마 남아? 삼이 남아서 위에 거랑 곱하게 되겠지? 암산 되죠, 이 정도는. 육을 곱하면 십삼. 육을 곱하면 얼마 남아? 이가 남지? 이를 위에다 주면 되잖아. 그 다음 어느 쪽? X 왼쪽, 나머지 오른쪽. 여기 육 엑스, 육 엑스, 몇 X 이거? 십이 엑스. 앞으로 넘어가면 십 엑스. 됐죠? 계산하면 십오. 얘 넘어오면 플러스 삼 에이. 또 이렇게 해서 가만 놔두는 쉬운 분이 있는데 미친놈이죠. 왜? 야, 부등식을 풀어라 그러면 왼쪽 뭐만 남아야 돼? X만 남아야 되잖아. 이렇게 가만 놔두는 놈이 있어요. 여기까지 됐습니다. 앞에 봐. 그 다음 어떻게 하기로 했어? 얘를 네모치기라고 했지. 그지? 복잡하니까. 얘를 그림 그려. 이 문제 푸는데 그림 없으면 못 풀어. 그럼 얘는 네모보다 크다. 이렇게 나올 거 아닙니까? 여기 들어가는 녀석들이 내가 만족하는 x값들이야. 여기에 뭐가 들어가면 안 된대?
음수.
음수가 들어가면 안 된대. 그럼 영은 안쪽에 있어야 돼? 바깥쪽에 있어야 돼?
안쪽에.
안쪽에 만약 영이 있다면 영보다 작은 쪽, 여기 뭐야? 음수잖아. 음수가 들어가 버리는데 내가 원하는 답에. 음수가 들어가면 된대, 안 된대?
네.
음수가 존재하지 않는데 영이 여기 있으면 안 되죠. 그럼 어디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여기 있어야 된다는 얘기인 거야. 영이 커, 네모가 커?
네.
네모가 커. 이제 이거로 푸는 거야. 자, 이게 무슨 파악한 거야? 등호 파악, 아니, 자, 위치 파악한 거야. 이제 등호 파악할게. 이 그림을 이렇게 생각해봐. 여기 영에다가 이 그림을 이렇게 옮겼다고 쳐봐. 여기까지 해야 됐나? 그러니까 네모랑 영이랑 똑같아진 거잖아, 이 그림이. 이렇게 돼도, 자, 음수, 자, 우리 지금 뭘 만족해야 돼? 조건이 뭐야? 음수가 존재하지 않는다가 우리가 만족해야 되는 조건이야. 이렇게 그림을 그려도 음수가 존재하지 않아요?
준,
존재하지 않아.
존재하지 않아요. 맞죠?
네,
그럼 는을 붙여도 된다는 얘기, 안 된다는 얘기예요?
된다.
그래. 는을 붙여도 이 조건, 우리의 조건, 음수를 만족하지 않잖아요. 그죠? 음수가 없잖아요. 어, 되네요. 그러니까 이것만 푸는 거야, 이제. 이거 풀면 답인 거야. 양변에다 어떻게 해줘야 돼? 일단 십부터 없애줘야 될 거 아니야. 십을 곱하면 그대로 이 조건이고, 맞지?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A죠. 그럼 A를 앞으로 숫자를 뒤로 마삼으로 나눠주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해야 됐나요?
네.
그럼 다 고칠 수 있나?
예.
자, 그 다음에 책 한번 볼까? 자, 책에서 질문할 거. 책에서 질문하실 거요.
이십육 번이요.
이십육 번.
이십오 번이요. 십칠 번. 삼십이 번.
됐나요?
그 정도 물어도 돼요?
응?
그 정도 물어도 돼요?
아니요. 좀 이따가 따로 물어보세요. 그전 거 뭐?
아니에요.
없어요. 자, 이거 맞게. 자, 십칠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활용 전과 물어본다는 얘기잖아. 아니야?
이거요?
어.
네. 이거 정도.
그래, 십칠 번 한번 볼게요. 그때 니 다 고치고 갔었던 거 아니야? 다 고쳤다 그러면서 그래가 갔던 거 같은데 왜 덜 고쳐져 있지?
안, 분, 안 끝내는 거 아니에요? 이러면서.
다 고치고 안 갔었어 그때?
네.
자, 십칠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 가는 사람이 일 분 동안 걸을 때 소모되는 열량은 삼 킬로칼로리다. 자전거를 탈 때 소모되는 열량은 사 킬로칼로리다. 몸무게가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삼십 분 동안 걷거나 자전거를 타서 백십 칼로리 이상 열량을 소모하려고 할 때 최대 몇 분 동안 걸을 수 있는지 구하라. 자, 뭘 구하는 거야?
걷는 시간.
걷는 시간. 그래. 자, 여기서 걷는 시간 말고는 다른 시간 뭐가 있어?
자전거
자전거 시간. 걷는 시간과 자전거 시간에 총 합해서 몇 분이래?
삼십.
삼십 분이래. 그럼 자전거 시간은 삼십 마이너스 엑스분. 됐지? 그럼 건, 끝났어, 이 문제. 걸으면 몇 칼로리? 삼 칼로리. 맞지? 자전거 타면 몇 칼로리? 사 칼로리. 됐지? 자, 그럼 총 칼로리는 곱하면 되는 거 맞지? 자, 다음에 삼 엑스에다가 사에다가 삼십 마이너스 엑스 곱한 것은 총 백십 칼로리보다 어떻게 돼야 된대? 이상이래. 그래서 이거 풀면 되겠죠, 그죠? 풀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자, 이십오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느 펜션의 이용요금은 세 명까지는 일 인당 사만 원이고 세 명을 초과하면 초과한 인원에 대해서 한 명당 이만 원을 더 줘야 하는데 이십이만 원 이하로 이 펜션을 이용하려고 할 때 최대 몇 명까지 이용할 수 있는가? 자, 물어보자. 여기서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거는 전체 명수를 구하는 거야? 초과된 명수를 구하는 거야?
전체.
음.
전체.
전체 명수를 X라고 하자. 초과 명수는 그러면 어떻게 될까? 초과 명수는
X 빼기.
X 빼기 삼이죠. 세 명까지는 그냥 기본료 사만 원 낸 다음에 세 명 초과됐을 때부터 돈을 낸 다음에 이 얘기인 거야. 초과된 게 몇 명인지 구해봐 이 얘기잖아. 그럼 어떻게 돼? X 빼기 세 명.
이해됐니? 초과 명수에 대해서는 돈을 얼마 줘야 된대? 문제 봐. 얼마 줘야 된대?
이만 원.
이만 원. 자, 이제 돈 계산하자. 기본료 얼마야, 이거? 기본료. 사만 원. 플러스 초과 돈은 이에다가 x 빼기 삼을 곱해야 되겠지? 이게 전체 돈이지? 그럼 전체 돈이 어떻게 돼야 된대? 이십이만 원 이하래. 요거만 풀면 답 나옵니다. 다음 이십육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것도 문제 읽어보자. 여섯 장 인하하는데 사천 원이고 여섯 장을 초과하면 한 장당 삼백 원씩 추가된다. 증명사진 한 장당 가격이 오백 원 이하가 되려면 증명사진을 몇 장 인하돼야 되는지 구하세요. 자, 이것도 뭐 구하는 거야?
장.
장. 전체.
그렇지. 전체 장수를 구하는 거지. X장이라고 하자. 추가 장수는 뭐가 돼? 추가 장수는? 문제 봐.
X 빼기.
X 빼기 육.
그렇지. X 빼기 육. 자, 그리고 여기 어떤 말이 있냐면 그냥 사진값은 얼마 이상인가 라고 안 돼 있어. 문제 다시 봐. 사진 전체 가격에 대해서 물어보고 있지 않아. 밑줄 쳐라. 한 장당 가격이 오백 원 이하. 밑줄 쳐. 한 장당 가격이 오백 원 이하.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얘들아, 평균 얘기하는 거야. 평균. 장당 오백 원 이하. 요 얘기야. 내가 일단 이 사진을 뽑으면 한 장당 오백 원 이하. 이 얘기는 뭐? 평균. 평균을 구했더니 얼마 이하다? 오백 원 이하다 라는 식을 세워라 라는 얘기야. 이 문제보다 업그레이드 된 문제야. 그럼 이제 평균을 구해야 돼. 전체 돈이 얼마인지 구해야 되지. 그리고 뭐로 나눠야 돼? 전체 장수로 나눠버려야 한 장당 가격이 나오겠지. 이해되고 있나? 그럼 전체 가격을 구하자. 기본료 얼마야?
사천 원.
사천 원에 추가당 돈을 얼마 내야 된다 했어?
삼백.
삼백 원. 그럼 얘랑 얘랑 곱해야 되겠지? 자, 그럼 얘들아, 얘는 뭐야? 전체 돈이 얼마인지 나오는 거야? 맞지? 여기서 얼마로 나눠야 돼?
아,
X로 나눠야 돼? X 빼기 육으로 나눠야 돼?
X
X로 나눠야 돼. 전체 장수로 나눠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뭐가 나오는 거야? 평균이 나오는 거지.
네.
이게 어떻게 된다? 오백 원 이하인데요. 이렇게 해서 풀면 돼. 이해됐나? 됐나?
네.
너 원가 정가 너 물어본 다음에 다 풀었어, 원가 정가는?
아니, 푸는 법 이제 알아갖고 한 혼자 풀어.
얘들아, 이십구 번 다 풀었어?
아니, 아직요.
이십구 번 보자.
자, 어느 티셔츠의 원가의 육십 퍼센트의 이익을 붙여 정가를 정한다. 이 티셔츠를 정가에 엑스 퍼센트 할인하여 판매하려고 한다. 손해를 보지 않고 판매하려고 할 때 X의 값이 될 수 있는 가장 큰 수를 구하라. 자, 원가 있어 없어?
없어요.
원가를 뭐라 둘래?
X.
X라 두면 안 돼요. 왜 안 될까요? 문제 읽어봐.
A.
왜 X라 두면 안 될까?
아, 정가
문제 자체에 다시 X라는 문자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그럼 얘랑 걔랑 헷갈릴 거 아니야. 자, 원가 없죠? 뭐라 둘까요?
A.
A. 자, 정가를 뭐라고 한대요? 문제 다시 보세요. 정가 뭐라고 한대요?
A의 육십 퍼센트.
그렇지. 원가가 있는데 육십 퍼센트 이익을 붙인대. 됐나? 식 어떻게 돼야 돼? 불러.
A, A 곱하기
A 곱하기
곱하기 분의 사십.
백분의
백분의,
사십.
자, 문제 다시 보세요.
아, 백육십.
그렇지. 백육십이죠. 이익을 붙인다고. 너는 할인한다라고 한 거고 백분의 사십이라고 얘기하신 분은. 이게 지금 정가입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예.
그 다음에 이 정가로 그대로 팔았대요. 이 가격이 있었는데 여기다가 몇 프로 할인한대요? X 퍼센트 할인한대요. 자, 자, 집중. X 대신에 십을 넣었어. 뒤에다 얼마 곱하면 되는 거야? 백분의 구십 곱하면 되는 거 맞지? 내가 X에 이십을 넣었어. 가격에다가 얼마를 뒤에다 곱하면 돼? 백분의 팔십 곱하면 되는 거 맞지? X가 들어가 있어. 어떤 돈에다가 백분의 얼마 곱하면 돼?
백 빼기.
백 빼기 X 곱하면 되는 거 맞지? 여기까지 이해하셨나요? 자, 판매가는 이 정가로 안 팔리다 보니까 이 정가에다가 엑스 퍼센트 할인한다 했으니까 백분의 백 마이너스 X를 곱하면 되겠고요. 얘들아, 그냥 뺏기고 있지 마. 그러니까 똑같은 문제 계속 또 틀리는 거야. 또 시험 칠 거야. 나중에 또 지나면. 자, 얘가, 얘가 이제 판매가인데, 자, 그 다음에 뭐라고 했냐면, 손해를 보지 않는데. 손해를 보지 않는데, 이 얘기가 어떤 얘기야? 이 얘기는 이익이, 이익이 플러스란 얘기인 거지.
네.
이익이 빵이면 어떻게 될까? 어휴, 손해 겨우 면했네 라고 얘기할 거 아니야. 손해가 빵이어도, 아니, 그러니까 이익이 빵이어도 손해본 건 아니지. 이익이 뭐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야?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야. 자, 그럼 우리 이익을 구하자. 이익은 어디서들 빼야 돼? 여기서 얘를 빼야 되겠지. 이게 이익인데 이익이 누구 이상이다? 영 이상이다. 문제 풀어라. 이 얘기인 거야. 됐어? 자, 이거 A로 묶을 수 있거든. A로 탁 묶으면 빼기 얼마야? A로 묶으면.
일.
그렇지. 일이지. 그리고 A로 약분 처리하는 거야. A로 나누는 거야. 어차피 영이겠지? 됐니? 그 다음에 이거 풀 수 있잖아. 됐니? 일 넘기고 양변에 만을 곱하든지 약분 처리해서 뭐 천을 곱하든지 누구 맘대로 일단 해서 X 다 구하게 되면 답이 빵 나와. 오케이?
네.
네.
야, 유형 구 번은 다 풀었니?
네.
윤서영이 왜 그건 별표 쳐놓고 안 물어봐, 임마.
삼십이 번 물어봤어요.
오케이. 삼십이 번. 자, 삼십이 번 한번 볼게. 자, 한 권에 팔천 원인 책을 구입하려고 한다. 이 서점에는 구입 가격의 십 퍼센트를 할인해주는 쿠폰과 구입 가격에서 삼천 원을 할인해주는 쿠폰 중에 한 가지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다. 책을 몇 권 이상 구입할 경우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사용하는 것이 유리한가요? 일단은요, 한 권에 팔천 원인 책을 가격 구-, 구입하는데, 지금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 뭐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 뭐야?
팔, 몇 권 이상 사요?
몇 권 이상 잘.
몇 권? 구하려고 하는 게 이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야. 몇 권이야? 그러면 똑같이 X권을 산다고 칩시다. 그럼 여기서는 뭐랑 뭐를 비교해야 돼?
십 퍼센트 할인?
십 퍼센트 할인이 나은지 아니면 삼천 원을 깎아주는 게 나은지 그걸 비교하는 거지.
네.
누가 더 나, 자, 누가 더 나은지를 유리하는 거야. 십 퍼센트 할인권이 유리한가 물어봤지? 그럼 십 퍼센트 할인한 가격이 더 비싸야 돼, 싸야 돼?
팔,
십 퍼센트 할인이 유리한가로 물어봤으니까 더 싸다 이렇게 돼야 되겠지. 자, 일단 이렇게 식을 세워야 돼. 자, 우리 몇 권 산다고?
X.
X권 산다고. 얼마짜리를?
팔천 원짜리.
팔천 원짜리.
그럼 일단은 팔천 엑스지.
네.
됐니? 근데 여기에서 십 퍼센트 깎아준대. 그럼 뒤에다 얼마 곱하면 돼? 백분의 얼마? 구십 곱하면 되겠고. 똑같이 X권 사는 거야. 팔천 엑스지. 근데 얼마 깎아준대?
네, 기사.
삼천 원을 깎아준대. 요거만 풀면 돼. 답 나와. 됐어? 자, 일단 프린트물도 다 고치시고요. 고치신 거 쌤한테 검사 맡으시고 체크하시면 됩니다. 됐어요?
네.
야, 다음 시간 숙제는 쌤이 한 장만 할게. 한 장만 할게. 숙제 적게 내는 이유가 있다. 지금 보니까 앞에 지금 덜 고쳐진 사람도 있고, 어? 앞에 거 다 고치란 얘기야, 지금. 다음 시간에 또 오늘 했던 거 시험 칠 거야. 근데 시험 쳤을 때 개판으로 쳐온다. 그럼 다시 내가 마-, 나머지 시켜서 또 다른 시험 친다 했다. 똑같은 시험 아니, 아니야. 공부해오란 얘기야. 숙제 적은 대신.
네.
이건 커트라인 몇 대까지?
아니야. 얘들아, 다음 시간에 내가 증가시킬게. 숙제, 야, 아예 내가 숙제를 내지 않을게. 야, 오십구 쪽까지 지금, 오, 요번 숙제였잖아.
네.
틀린 거 고치세요. 야, 요번 거만 딸랑 고치지 말란 얘기야. 앞에 지금 보니까 승훈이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너도, 너는 모르겠는데, 앞에 지금 안 고쳐진 거 있어. 어?
네.
다 고쳐. 오케이?
네.
쌤이 모르겠는데요. 이지랄병 하지 마. 내가 다 해줬어. 영상 다 올라가 있어. 다시 보세요.
네.
알겠어? 다 고쳐와. 그리고, 자, 오늘 유형 딱 두 개 쳤잖아. 다음 시간 유형 네 개 칠게. 네 개 칠게. 쌤이 알려줄게. 오늘 쳤는 건 똑같아. 오늘 쳤는 건 두 개 똑같고, 활용 두 가지 넣을게. 별거 아니야. 원가랑 유리한 방법. 내가 가르쳐줬어.
뭔가랑
원가, 원가 팔, 유형 팔 번하고 유형 구 번 두 개 넣을게. 그러니까 총 네 개 넣을게. 무슨 말인지 했지? 네 개 친다, 유형. 공부해오란 얘기야. 오케이?
네.
네.
자, 자, 틀린 거 고치세요.